아무리 게임을 못해도 하다하다 2점이 뭐냐? <laughs> 아, 디즈니가 훨씬 낫다. 카카오가 디즈니를 이겼다고? 오늘 컨텐츠 망한 것 같습니다.
꿈여우박스.
좋아요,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더 많이 더 적게, 어떤 키워드가 더 많이 검색되는지 맞히는 딱 이 세대 딱 최신 유행의 선두고자 깅도이에게 맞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죠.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어프라이어가 455만 회, <laughs> 오징어 게임이 더 많을 것 같은데 오징어 게임 더 많이. 그렇지! 개잘하고요. 오징어 게임과 캐치마인드. 오징어 게임은 정말 반짝 인기가 심했던 건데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었고, 캐치마인드는 되게 오랫동안 인기가 있었던 건데 우리나라에서만 인기가 있지 않았을까. 더 적게 가겠습니다. 오! <gasps> 오케이, 좋아요. 도티님. 캐치마인드보다는 인기가 많았을 것 같아서. 아, 까비! 아, 이러면 끝이야? 아무리 게임을 못해도 하다하다 2점이 뭐냐? <laughs> 다시 가보겠습니다. 언니? 더 많이 더 적게는 응 아닐 것 같은데. 뭐야? 제작자가 그냥 자기 거 끼워 넣은 줄 알았는데. 자, 오타쿠와 주식. 아, 주식이 무조건 많지. 오케이. 주식과 혈액형. 주식이 무조건 많지. <laughs> 어? 주식이 더 많았지 않아 방금? 오늘 컨텐츠 망한 것 같습니다. 디즈니 대 카카오. 아, 디즈니가 훨씬 낫다. 카카오가 디즈니를 이겼다고? 하리보 대 핑크퐁. 핑크퐁이 또 제2의 뽀통령 아닙니까? 퐁통령. 오, good. 그 뽀통령이 나와버리시면. <laughs> 아니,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뽀통령과 퐁통령의 대결? 저는 그래도 의리가 있기 때문에 뽀통령님의 의리를 지키겠습니다. 역시 뽀로로 대 가지무침. 가지무침이 어떻게 뽀로로한테 덤벼. 제육볶음이면 내가 이해하려도 하겠어. 가지무침? 김치! 당연히 김치. 무야호? 무야호! 그래도 김치가 이기지 않을까? 무야호가 아무리 잘 나왔어도 김치를 이길까? 김치! 그렇지! 알잘딱깔센데 무야호. 이거는 진짜 무야호지 않을까? 둘 다 대규모긴 해도 그래도 무야호가 좀 킹반인들까지 잘 알지 않을까 싶어서 더 적게. 그렇지.
그렇지. 유산슬과 알잘딱깔센. 아, 좀 애매하긴 한데 알잘딱깔센이 조회수가 좀 많지 않기 때문에 유산슬. 오케이! 합리적인 판단이었고요. 유산슬과 피클은 피클. 그렇지! 와, 피클 진짜 많다. 피클 대 파인애플 피자. 아, 요거 조금 애매한데? 파인애플 피자도 검색 많이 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피클이 적지 않은 양이기 때문에 저는 파인애플 피자로. 오! 이겼다. <laughs> 김치 피자 탕수육. 이거 진짜 뽀짝 유행 아니었나? 더 적게. Good. 자, 제 점수는요, 현재 10점입니다. 예! 하나만 더 맞히면 대한민국 평균 점수 넘을 수 있어. 루피. 원피스 루피였으면 이겼다고? 아니야, 잔망 루피 얼마나 지금 난린데. 나 솔직히 요즘에 잔망 루피 활동하는 거 보고 또이또이의 상대는 잔망 루피밖에 없다, 약간 이 생각했어. <laughs> 그래서 제 결정은 루피. 그렇지. 루피 대 뼈치킨? 뼈치킨을 누가 검색하나? 질 뻔했다. 뼈치킨을 검색해? 순살치킨은 몰라도 그냥 치킨하고 순살치킨 아닌가? 마카롱 대 토마토는 토마토. 아! 아! 안 돼. 여기까지 더 많이 더 적게였습니다. 유바! <laughs>